남산이 보이는 집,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풍경일지도 모릅니다. 이 집은 거실과 자녀방에선 남산이 보이고 안방에서는 평화로운 도심이 보이는 공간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남편과 함께 창 너머 풍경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희는 그 이야기를 듣고 조금 더 깊은 해석을 했습니다. 단순히 창밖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같이 앉아 머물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그 시간 자체를 함께 즐기고 싶어하는 마음. 저희는 그 마음에 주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남산뷰가 보이는 집 그 이상을 고민하게 됐어요. 풍경을 함께 바라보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집, 함께 시간을 쌓아가는 집, 그런 마음을 공간으로 풀어낸 것이 지금의 이 집입니다. 그럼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 안방에는 발코니가 붙어 있어서 내부에서 풍경을 온전히 즐기기는 어려웠습니다. 구조적으로도 방 안에 들어가 드레스룸을 지나야 욕실에 닿을 수 있었기 때문에 동선이 복잡했고 전반적으로 공간이 잘게 나눠져 있어 답답한 느낌을 줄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보시는 이 안방은 고객님의 풍경을 함께 바라보고 싶다는 요청을 바탕으로 설계한 공간입니다. 그 마음속에는 단순한 조망 그 이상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바람이 담겨 있었고 저희는 그 마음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안방에는 단상 공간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단상은 낮에는 풍경을 바라보며 다과를 즐기실 수도 있고 밤에는 조용히 앉아 책을 읽거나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테이블은 버튼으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설계가 돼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숨겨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사용하실 때는 콘센트랑 랜선까지 같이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다리를 넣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아래쪽이 파지게 설계를 해서 장기간 앉아 있어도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 공간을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이 자리에 앉으면 마치 view가 좋은 카페에서 데이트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안방 공간을 확장을 할 때 이렇게 단상을 만드는 거를 가끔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단상을 만들게 되면은 아래쪽에 보일러를 까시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보일러를 까는 대신에 이 위쪽으로 공간을 올려서 조금 더 view랑 더 가깝게 높이를 맞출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비용을 절감해서 테이블이나 오브제 공간을 형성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만들기에 좋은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조 변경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아무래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집이 되기 위해서는 집이라는 공간이 더 편하고 쾌적하게 느껴져야 되는데요. 기존 구조는 공용부 복도가 좁고 그리고 미로처럼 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들어와서 봤을 때 이 공간이 조금 더 좁게 느껴지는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문 위치를 이쪽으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안쪽으로 쭉 깊게 복도 공간을 만들어서 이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일 수 있도록 공용부를 한 번 더 정리를 해봤습니다. 욕실은 이제 더 이상 안방의 것이 아니라 공용부에서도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 긴 복도를 따라서 안쪽으로 살짝 숨겨서 욕실 도어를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런 변경을 통해서 동선은 더 단순해지고 공간은 더 시원하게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는 집의 다른 공간들과 연결되도록 밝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 레퍼런스를 한국 전통 공간으로 잡았던 만큼 욕실 또한 정갈하고 차분한 인상을 줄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벽과 바닥 마감은 travertine으로 정리를 해서 이 가로결이 정갈하게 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봤고요. 그리고 욕실 내부 공간에는 양변기, 그리고 긴 세면대, 그리고 큰 욕조 공간으로 되게 단순하지만 컴팩트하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 욕실 도어를 열면 이 정면에 이 벽면이 제일 먼저 보이게 되는데요. 저희가 원래는 이 벽면에 포인트 타일처럼 이렇게 시선을 잡아줄 수 있는 디자인을 많이 해왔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정갈하면서도 시선을 잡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면에 수건걸이를 하나 제작해서 걸어봤습니다. 이 수건걸이는 기능적으로는 단순하지만 하나의 공간에 이 정갈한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세면대는 개인적으로 제가 디테일을 하나 고집해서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는데요. 타일 커버를 열어보면 가끔 이 아래쪽에 스테인리스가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스테인리스도 원래 나쁜 마감은 아니지만 이 공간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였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버를 열었을 때 이 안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박판 타일로 제작을 해서 훨씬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테일을 한번 고집해봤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시는 이 욕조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욕조 위쪽에는 반신욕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드로 트레이를 하나 제작을 해봤어요. 근데 이 트레이 같은 경우가 원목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욕조 위에서 사용하실 때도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요트 위에 사용하는 투명한 코팅제를 사용을 해서 욕조 위에서도 내구성 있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감해봤습니다. 기존 현관은 평소에 비해 시각적으로 좁아 보였습니다. 바닥 디자인이 오히려 공간을 더 답답하게 만들었고 양쪽 벽면의 수납장도 정리되지 않은 느낌이 강했어요. 이 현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현관은 집의 첫인상이자 감정을 정돈하는 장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는 한국의 전통적인 정원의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삼아 따뜻하고 정서적인 분위기가 느껴지도록 디자인했습니다. 이 공간의 전체 컨셉은 골목이었어요. 이 공간에 들어섰을 때 골목을 걷는 느낌이 났으면 좋겠더라고요. 북촌이나 인사동 골목길처럼 조용히 걷고 싶은 감성을 담기 위해 바닥은 자갈 느낌의 돌로 마감을 했고 바닥 끝단을 기준으로 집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이 라인을 하나 형성을 해봤어요.
입구의 단은 마치 대청마루에 올라서는 듯한 디딤석 형태로 만들었는데 자세히 보면 타일 표면이 모래처럼 반짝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일부러 그런 질감을 선택을 해서 조용하지만 생기가 느껴지는 공간이 되도록 했습니다. 이 디딤석과 같은 타일로 이 벤치 공간도 같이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단순히 앉을 수 있는 기능만 넣은 게 아니라 이 공간이 골목길에서 잠깐 쉴 수 있는 이런 정서적인 공간이 되기를 바랬어요. 벤치 아래에는 실내화를 수납할 수 있도록 원목 선반을 만들었고 펜던트는 마치 종을 연상시키는 형태로 디자인을 해봐서 이 감성을 한번 더해봤습니다. 반대편에는 차키나 향수를 둘 수 있도록 오픈장도 배치를 했는데 이 오픈장의 위치가 현관에서 봤을 때는 신발장처럼 보이고 그리고 이 내부 공간에서 외부로 나갈 때만 보일 수 있도록 오픈 공간을 만들어서 이 공간을 조금 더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해봤습니다. 현관 한쪽 벽은 도장으로 마감을 했고 벽 끝단에는 브론즈경을 시공을 해서 이 거울이 시선의 마무리가 되면서도 거울의 기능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팬트리인데요. 이 집은 수납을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신발장만으로는 부족한 수납을 보완하기 위해서 별도의 팬트리를 제작을 했습니다. 이 팬트리는 여행 가방이나 큰 짐까지 보관할 수 있도록 넉넉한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특히 사용 동선을 고려를 해서 디딤석의 절반이 이 도어의 절반이 될 수 있도록 라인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이 디딤석이 짧으면은 신발을 신고 이 팬트리 공간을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디딤석의 끝 라인이 팬트리 도어 절반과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든 외부에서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디테일을 더해봤습니다. 이 집에는 별도의 중문은 없지만 마치 중문처럼 공간을 구획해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보조 주방으로 향하는 이 도어인데요. 이 문은 패브릭 유리에 이 간살 형태로 디자인을 해서 한국적인 분위기를 살렸고 현관에서 봤을 때 골목 끝에서 전통 가옥의 입구를 마주하는 듯한 디자인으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 도어 디자인에는 하나 디테일이 있는데요. 원래 패브릭 유리가 2400 이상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의도적으로 이 간살의 중간을 나눠서 패브릭 유리를 두 단으로 나눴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리의 한계를 디자인으로 넘어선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 정면에 이 도어를 바라봤을 때 도어의 크기가 너무 작아 보이면 공간이 좀 협소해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도어의 크기를 늘려서 이 공간을 들어섰을 때 훨씬 더 이 공간이 확장되고 멋있어 보일 수 있도록 크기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한쪽 벽면은 필름으로 마감을 하고 반대쪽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필름 마감 쪽은 부부 고객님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설정을 했고 도장 마감 쪽은 자녀분들의 공간으로 나눠봤어요. 이 두 마감이 공용 공간에서 만나는 지점에서는 서로 다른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도록 디자인했어요.
그래서 도장 마감 쪽에는 가로등을 연상시킬 수 있는 벽등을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벽등은 벼루처럼 깊은 블랙톤으로 디자인을 잡아봤고 그 아래쪽에는 직물로 짠 벽지를 이용해서 질감 있는 마감으로 공간의 정서를 한번 살려봤습니다. 복도 끝에는 브론즈경을 시공해서 시선의 깊이감을 더했는데요. 사실 이 공간은 구조 변경을 하면서 생긴 자투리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 자투리 공간도 그냥 두지 않고 수납장으로 활용해서 데드 스페이스 없이 알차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기존 구조는 거실이 굉장히 넓었던 반면 주방은 굉장히 협소한 구조였습니다. 주방 폭이 좁고 길쭉하게 늘어나 있어서 답답함이 느껴졌고 2명 이상 들어가면 동선이 불편할 수밖에 없었어요. 기역자 형태의 주방은 벽면 수납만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이 좁을수록 훨씬 더 불편함이 느껴지는 구조였고 개방감이 부족하다는 점도 단점이었습니다. 그랬던 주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기존 다용도실을 철거하고 거실의 공간을 조금 축소하면서 주방을 대폭 확장했어요. 기존 주방의 자리에는 보조 주방이 새롭게 배치됐고 앞쪽으로는 메인 주방이 들어서게 되면서 대면형 아일랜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아일랜드는 트라버틴 세라믹으로 제작해 전체 공간의 tone and manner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봤고, 그리고 싱크대는 기존 배관 위치를 그대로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원배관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싱크대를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앞쪽에는 간단하게 무늬목으로 바 테이블 제작해서 식사나 티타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해봤는데요. 이 바 테이블 덕분에 인덕션이 거실 쪽에서는 살짝 가려지게 되기 때문에 이 거실 공간에서 아일랜드를 바라봤을 때 훨씬 더 디자인된 공간으로 느껴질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방을 디자인할 때 수납 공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도 수납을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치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냉장고 옆면에 보이시는 이 장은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을 해서 위쪽에는 팬트리 하드웨어를 넣고 아래쪽에는 서랍으로 구성을 해서 아일랜드 뒷면에서 팬트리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 장은 이 보조 주방 쪽에서는 세탁기가 위치해 있는 공간인데요. 세탁기 공간을 확보하고 나니까 25cm 정도 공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 앞쪽에도 약이나 병 같은 것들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이게 좁은 수납이다 보니까 높고 긴 것들을 수납을 하셨을 때 이 병이나 이런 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선반의 앞쪽에는 안전바를 설치를 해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주방 공간은 공간 특성상 충분한 조도가 필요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라인 조명이나 매립등, 마그네틱 조명 등 다양한 조명을 설치를 하는데요. 이 공간에서는 마그네틱 조명을 중심으로 조명 계획을 진행을 했습니다. 검정색 라인을 따라 설치된 마그네틱 조명은 단순히 빛을 밝히는 역할을 넘어서서 주방 공간의 중심과 또 하나의 디자인 포인트를 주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검정색 라인이 없었다면 주방 공간이 조금은 심심하고 허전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 라인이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고 안정된 분위기를 완성시켜주는 디테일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기존 구조와 가장 다른 점은 바로 순환형 동선입니다. 기존에는 주방과 현관 사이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는데요. 지금은 보조 주방이 현관 쪽과 메인 주방 쪽 이렇게 두 방향으로 출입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면서 생활 동선이 훨씬 더 편리하게 구성이 됐어요. 현관에서 바로 들어올 수도 있고 주방 안쪽에서도 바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장을 보고 들어오거나 분리수거를 버릴 때, 그리고 세탁기를 이용할 때까지 모든 동선이 훨씬 더 편리하게 구성될 수 있는 순환 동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집은 세탁기가 보조주방 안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현관 쪽 출입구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안방이나 욕실과도 가까운 위치라서 생활 동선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이렇게 순환형 구조는 단순히 편리함뿐만 아니라 공간 전체의 심리적 개방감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생활하면서 훨씬 더 여유롭고 쾌적하게 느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은 메인 주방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로 디자인을 진행했어요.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시선이 분산되지 않도록 오히려 안쪽으로 시선을 모아줄 수 있도록 색깔 구성을 해봤습니다. 내부는 상부장과 하부장을 충분히 구성을 해서 수납이 부족하지 않도록 구성을 해드렸고요. 싱크대 공간도 여유있게 제작해서 조리나 설거지가 훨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먼저 바닥재는 저희 하이브리드 마루를 사용을 했는데, 하이브리드 바닥재는 강마루보다는 한 단계 더 위 바닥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건을 떨어뜨려도 스크래치에 강하고 그리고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는 바닥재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폭도 넓고 그리고 저희 우드톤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처음부터 추천을 드렸는데 너무 좋은 선택을 해주신 바닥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TV wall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심플하게 마감을 해봤는데요. 왜냐면은 저희가 매번 얘기 드리는 그 two point가 있는데, 저희의 one point 자체는 아일랜드이기 때문에 여기는 두 번째 포인트여서 너무 이렇게 강하게 힘을 주기보다는 저희의 one point를 받아줄 수 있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녀방 복도 쪽에서 들어오는 이 코너 쪽은 라운드 처리를 해서 최대한 부드럽게 풀어봤고요. 그리고 TV가 달리는 이 벽면 옆에는 이렇게 선반이랑 간접 조명으로 장식을 해서 간단하면서도 오브제 같은 것들을 올려두실 수 있도록 디테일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선반 쪽 끝부분이 약간 사선으로 벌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빛이 이렇게 퍼져 나왔을 때 이 사선 라인을 따라서 좀 더 부드럽게 조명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이 공간이 부드러워 보이는 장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집이었습니다.